음,
이 할머니 뭐 찾아?
왜 저게 안 좋고? 뭐야 저건 또.
뭐 찾아?
음, 가방에서 뭐 찾나 보다.
응.
이것도 뭐, 뭐야 이거 보따리.
응? 어디 보따리?
이거 이거.
어, 사람이야.
그 사람이야?
앉아있는 거야. 응, <laughs> 앉아있는 거야. 의자에.
아이고야, 저기 사람이야?
응. 응. 할머니. 응, 잠시만. 왜 할머니 못 찾아요? 어, 어. 아, 못 찾는다, 내가. 이 할미가 보고 싶어 하는데, 이거 뭐 없네. 할머니가 못 찾는데요. 응, 이 할미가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게 해주는 거.
<laughs> 뭐야?
그게 뭘까? 그게 뭔데 할머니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요?
뭐야? 보고 싶은 게 뭐야?
그러니까.
아유,
잠시만. 아니 근데 그게 뭘까 할머니? 응, 아, 할머니 안경. 할머니 안경이요? 응, 아만 찾아도 없다.
쓴 건 뭐야? 쓰, 쓰고 있잖아.
쓰고 있잖아 지금. <laughs> 근데 그걸 몰라.
아이고,
할머니, 할머니 안경 쓰고 있는데요?
쓰고 있으면서 그래?
응, 이런 정신머리하고 내가 이 요즘에 이 할머니가 자꾸 자꾸 잊어버린다.
응.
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. 왜? 제가 매일 가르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잊어버려도 걱정하지 마세요, 할머니. 알았죠? 응, 뭐 쓰고 있으면서 모른대.
음.